음, 첫 인연은 어, 남편분이 췌장암 말기 판정받고 이 어린 양을 데리고 진짜 어디로 가야 하나 그런 그 창원파티마병원 은혜병동이라는 그 호스피스 병동이 있다고 소개를 해줬습니다. 그 더운 여름에 목욕을 시키는데 봉사자들 땀이 막 엄청 범벅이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도 막 짜증내는 것도 없이 너무 이렇게 잘 해주셔가지고 거기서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다. 정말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남편이 받은 그 이제 주님한테 받은 은총 그걸 갖다 내가 정말 되돌려주고 어, 남한테 그렇게 봉사를 하며 살겠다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내가 가졌기 때문에 교육을 받고 봉사를 오게 됐습니다. 추억은 남편이 사진 찍기를 싫어해갖고 가족 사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모시고 이제 휠체어에 앉은 채로 아들, 딸 불러가지고 가족 사진을 하나 찍은 그게 정말 너무 추억에 남아있고, 사별가족 돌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편지를 삼 개월마다 받았을 때 내 마음하고 얼마나 똑같이 그렇게 편지를 적어갖고 보내줬는지 너무 그것도 감동이었습니다. 정말 아, 파티마 이 은혜 병동에 정말 내가 은혜를 갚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정말 더 커졌어요. 어, 파티마 병원은 정말 포근해요. 오면은 정말 좀 사랑한다고 그럴까? 병원을, 파티마 병원을.
제가 오 년 동안 다니면서 저도 상당히 위험한 상황도 좀 있었거든요. 그런 과정 속에서도 제가 잘 견디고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어, 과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수 선생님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들의 그 친절한 어, 그런 것들이 다 연결이 돼 가지고 어, 제가 뭐 혈액 투석을 하면서 이 잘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유지할 수 있던 큰 원동력이 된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의료진들이 다 친절하시고, 아, 그다음에 또 직원분들도 만나는 사람마다 인사를 주고받는 정도로 아주 뭐 가족 같은 그런 분위기라고, 병원이라기보다도 그냥 편안합니다. 오면은 그냥 친척집 방문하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많이 받습니다. 올해는 정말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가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어, 다가오는 내년에도 어, 계속 좀 잘 좀 저희들 환우분들을 잘 보살펴 주셔서 지금같이 잘 유지를 할 수 있게끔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가족들과 함께 따뜻하고 훈훈한 그런 연말연시를 보냈으면 하는 그런 가장 큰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파티마란 우리 진이에게 정말 동화초와 같은 음, 그런 <laughs> 병원이에요. <laughs> 어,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시작되었고요. 어, 지금까지 온 게 너무 선생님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 뭐 하루하루 그냥 치료하는 게 특별한 추억 같아요. 울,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어, 어, 그러면서 또 빵 터지기도 하고 <laughs> 그게 <laughs> 예, 추억이고, 예, 또 요 이제 파티마에 들어오면 이제 반갑게 맞아주는 그런 것도 다 추억 같아요. 애들 이렇게 해주려면 어, 치료하려면 참 힘도 많이 들고 그럴 텐데 항상 웃어주시고, 예, 항상 예, 예, 반갑게 맞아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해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요. 예. 아, 내년 한 해도 우리 진이 잘 부탁드리고 항상 건강하고 웃음 가득한 파티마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파티마 화이팅! 진이 화이팅! 응. 사랑해요. <laughs>
제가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여러 군데 찾다가 파티마 병원을 갔다가 누군데 소개를 받아가지고 그때 저희들이 저 파티마 병원에 제 회장할 때 엠오유 체결도 그때 했습니다. 그때 이천구 년도부터 이제 인연이 쭉 있었는 거죠. 지금까지. 그 매년 저희들이 저 김장 목사도 파티마 병원 같이 일하고 제가 회장 때 했으니까 계속 승계돼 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입원을 했는데 제가 일주일간에 했을 겁니다. 그때 너무 직원들이 친절하시고 간호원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그래가지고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며느리도 지금 병원에 매일 오고 매, 매달 한 번씩 오고 우리 손자들도 이거 뭐 개념을 따지면 단골 병원에다 해야 될까 뭐 그런 개념이 <laughs> 된 것 같습니다. 지금과 같이 지역 병원으로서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지역민으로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티마 화이팅!